우리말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23장 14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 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거둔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아멘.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우리가 도시에 살기 때문에 우리들은 대부분 농사를 짓지는 않지만 우리는 성경의 가르침과 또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그런 전통에 따라서 이렇게 추수감사절 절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날입니다. 여러분들 올 한 해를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여기에 나오신 분들 중에서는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너무 많은 것을 주셨기 때문에 기뻐하면서 감사하면서 마음의 기쁨으로 가득해서 이곳에 나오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시면서 마음에 기쁨이 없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마치 광야에 사는 것처럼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 분들도 계십니다. 슬퍼하고 힘들어하며 근심하며 이 자리에 나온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한 해 동안 열심히 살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깊은 열매를 주시지 않은 그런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은 모두 다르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이 추수감사절의 의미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세미한 음성으로 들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절기를 세 번의 절기를 지키도록 하셨습니다. 무교절과 맥추절과 수장절입니다. 유월절이라는 것은, 이 무교절이라는 것은 보통 우리가 유월절이라고 부르는 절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맥추절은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오순절이라고도 부르는 절기입니다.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며 감사하는 추수의 절기입니다. 수장절은 장막절이라고도 하고 또 초막절이라고도 부르는 또 하나의 추수의 절기입니다. 그런데 이 절기를 지킬 때 세 번 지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강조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14절 말씀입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그리고 나서 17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왜 세 번 절기를 지키라고 강조하셨을까요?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 하나님께 보이라고 하셨습니다. 유월절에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 다음에 맥추절이 되면 또 하나님께 나아가고, 수장절에 또 하나님께 나아오도록 하셨습니다. 이 세 번의 절기는 1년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날들이었습니다. 유월절은 1년의 제일 첫 달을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맥추절은 첫 번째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날이었고, 수장절은 연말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가는 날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 번 하나님 앞에 나오라고 하신 것은 우리 삶의 중요한 순간마다, 우리 삶의 가장 의미 있는 날에 하나님께 나오도록 하신 것입니다. 한 해의 시작부터 그리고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 늘 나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도록 하신 것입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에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이 하루뿐만 아니라 우리의 매일의 삶이, 하루하루의 삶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하루하루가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가 앞으로 이제 살아가는 모든 날들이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는 그런 날입니다. 그런데 이 세 번의 절기 중에서 추수감사절은 특별히 두 번째 절기인 맥추절과 세 번째 절기인 수장절과 직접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 맥추절과 수장절은 둘 다 추수와 관련된 절기였기 때문입니다. 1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거둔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맥추절은 첫 열매와 관련이 있고 수장절은 연말에 지키는 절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첫 열매부터 시작해서 연말에 이르기까지 추수의 시작과 끝을 하나님 앞에 절기로 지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모든 것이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맥추절과 수장절이 중요한 것처럼 우리들에게는 추수감사절이 중요한 날입니다. 우리가 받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너무나 큰 감사가 있습니다. 얼마나 기쁘고 좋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추수감사절에 어떤 분들은 기쁨으로 이 자리에 나왔지만, 그러나 이 추수감사절에도 기뻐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추수감사절에 기뻐할 수 없습니다. 한 해 동안 열심히 수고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대했던 그 결과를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나왔지만 그러나 우리의 마음에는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아무리 감사하려고 하지만 우리가 감사할 수 없는 그런 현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감사보다는 원망이 앞서고 감사보다는 슬픔과 괴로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내가 무슨 하나님 앞에 잘못을 했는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내게 무슨 문제가 있길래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기는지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시지만 나는 사랑하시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이 추수감사절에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기뻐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우리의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중에 어떤 사람들은 이 추수감사절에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야 할까? 우리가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 이유는 추수감사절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결과를 주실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에게는 날마다 좋은 열매를 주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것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면 우리의 마음에 기쁨이 있지만, 그러나 결과가 좋지 않으면 우리는 기뻐할 수 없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했는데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후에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이 세 절기를 지키라는 말씀은, 추수감사절을 지키라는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풍성한 추수의 기쁨을 누리고 있을 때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왔지만 지금 아직까지 광야에 있습니다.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아직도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습니다. 추수할 곡식도 없고 농사지을 땅도 없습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만나를 먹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추수감사절에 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직 밭도 없고 추수할 곡식도 없지만 그런 백성들에게 추수감사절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중에 추수감사절에 기뻐할 수 없는 이유는 우리가 아직까지 광야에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열심히 일할 수 있는 땅이 없습니다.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추수할 것이 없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만나를 먹고 살고 있습니다. 추수감사절 예배를 이 광야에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광야에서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까? 아직 추수할 것이 없는데, 아직 거둘 것이 없는데 어떻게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까? 우리가 이 광야에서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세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유월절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가지 절기를 지키도록 하셨습니다. 유월절과 맥추절과 수장절입니다. 우리는 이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면서 이 중에서 맥추절과 수장절이 아니라 첫 번째 절기인 유월절에 주목하게 됩니다. 15절 말씀입니다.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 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우리는 보통 추수의 절기에 더 큰 관심이 있지만 하나님은 이 첫 번째 절기에 관심이 많으십니다. 두 번째 절기와 세 번째 절기를 설명한 것보다 이 첫 번째 절기를 더 길게 설명하고 계십니다. 이레 동안이나 무교병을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라 이렇게 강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 첫 번째 절기를 두 번째와 세 번째 절기보다 더 중요하게 강조하고 계실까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번째 절기 맥추절과 세 번째 절기인 수장절을 지키기 위해서는 이 첫 번째 절기가 있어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추수를 하기 위해서는 땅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직 땅이 없습니다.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을 얻게 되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을 얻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종살이하던 사람들을 구원하셔서 그들을 이끌어내셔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유월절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맥추절도 있을 수 있게 되었고 그들에게 수장절도 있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유월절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땅이 주어질 수 있었습니다. 유월절이 있기 때문에 맥추절과 수장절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달력으로는 유월절이 한 해의 시작이 됩니다. 유월절이 있기 때문에 한 해가 시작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유월절이 있기 때문에 맥추절과 수장절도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 광야에서 추수감사절을 맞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보다 이 유월절을 생생하게 경험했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는 그 시간을 생생하게 기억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애굽을 떠나기 전에 양을 잡아서 피를 흘리고 그 피를 문설주에 칠했던 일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홍해를 가르게 하시고 그들이 그 가운데를 지나게 하셨는지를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셔서 이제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제 그 땅에 들어가게 되면 그 땅에서 농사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광야에서 추수감사절을 보내는 첫 번째 방법은 우리에게도 유월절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죽음과 죄의 종이었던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키는 유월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유월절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이 얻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이 감사절에 아무것도 하나님께 드릴 것이 없다고 생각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은 바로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광야에서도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광야에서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는 두 번째 방법은 오늘 광야에서 내려주시는 일용할 양식을 먹는 것입니다.
광야라는 곳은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만나를 경험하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날마다 주실 것입니다. 1년을 살 수 있는 양식을 미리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는 오늘의 양식을 오늘 주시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추수할 것이 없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실 것입니다. 내일은 어떻게 합니까? 내일은 하나님께서 내일 일용할 양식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광야에서 보내는 추수감사절에는 우리가 일용할 양식만 있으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창고에 1년을 살아갈 수 있는 양식이 없을지라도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광야에서 추수감사절을 보내는 세 번째 방법은 앞으로 가나안 땅에서 추수하게 될 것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히 광야에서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비록 오늘은 우리가 추수할 것이 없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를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면 그 땅에서 우리는 열심히 농사를 짓고 추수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열심히 일해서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일한 것으로 하나님 앞에 추수한 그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추수하지 못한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십시오. 진정한 추수는 아직 시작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광야에서 우리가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는 세 가지 방법입니다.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 유월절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일용할 양식을 먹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일 우리에게 주실 그 추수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광야에서 감격적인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도, 지금은 우리에게 밭도 없고 추수할 곡식도 없을지라도 이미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서 유월절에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일용할 양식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내일 가나안 땅에서 풍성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그 추수를 기대하면서 오늘 이렇게 광야에서의 추수감사절 예배를 보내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감격적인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기쁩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모릅니다. 비록 우리에게 오늘 광야에서 드리는 추수감사절 예배처럼 우리에게 가진 것이 없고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이 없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앞으로 우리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일용할 양식을 먹으면서 그렇게 오늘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날을 기대하면서 오늘 광야에서의 예배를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추수감사절 예배를 허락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때로는 아무것도 추수할 것이 없을 때도 있지만, 그래서 광야에서 맞이하는 추수감사절을 보낼 때가 있지만, 이 광야에서 감격적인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 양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광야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시고 일용할 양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때 가나안에서 풍성한 추수를 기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광야에서의 추수감사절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